아, 여러분 왜 자꾸 제가 자기 자랑할 건덕지를 만들어요? 죄송한데 저 피부과 안 다녀도 피부 좋아서 피부과 안 다녀요. <laughs> 아, 멘헤라 치료 완료! 여러분 혹시 멘헤라인 제가 싫으세요, 여러분? 여러분 여러분 저 사랑하세요, 여러분은? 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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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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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사랑한다고 해. 여러분 근데 저 사랑하세요? 오케이.
망내 사랑한다는 채팅 보면서 입꼬리 해실해실거리는 거 리을 이응이가.
막내님은 저한테 너무 소중한 버추얼 라디오야. 나한테 라디오라고 하지 마! 딴짓 하면서 듣지 말라고!
님들 저 해봐요. 님들 저 재밌어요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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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님들 저 사랑해요. 제가 그니까 뭐 하는 거이 해야
야, 여러분 저한테 멘헤라 부려보세요, 여러분. 여러분 저는 궁금해요. 그냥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요. 여러분 저한테 멘헤라 좀 부려보세요. 왜 내 채팅 안 읽어? 왜 내 채팅 안 읽어? 죽어 죽어. <laughs>
사랑한다고 하고 예쁘다고 해주고 맨날 맨날 말해줘도 소용이 없는 걸까? 우리가 이렇게 말해주는 게 와닿지 않는 걸까? 왜?
망!
막내님 어제 외계 존망 썼는데 좋아요 안 눌러줘요. 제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썼는데 막내님 제가 어제 채팅을 친 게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? 어제 외계 존망 좋아요 안 눌러줬어요.
<laughs> 어제는 못 눌렀어. 오늘 오늘 보는 김에 다 누를게. 우리 말은 말 같지 않은 걸까? 아니 님들 멘헤라 부리니까 귀엽네요. 아니 여기 반응 안 해주면 안 되지. 아니 천치즈 감사합니다. 아 꼬망이 더 멘헤라 만들 뻔했다. 잠깐만 <laughs> 미안해. 아니 뭔 의무 반응이에요. <laughs> 아니 여러분 멘헤라 감당 안 되긴 한다. 내가 방송 끝나고 잔다 그러니까 우리랑 노는 게 피곤했어? 이러네. 여러분 제가 제가 안정형 안정형 여자친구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멘헤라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지금 멘헤라 하는 거야 그 말은? 아니 아니. 졸렸어? 힘들었어? 피곤했어? 재밌다며 재미없었어? 눈 왜 눈 돌려 대답 안 해? 말투에 성의가 없네. 왜 말 돌려?
안정형 여자친구는 누구한테 배운 거야?
<laughs>
그놈이 불쌍하고 불안해 보였어? 그럼 그놈한테 가서 안정형 여친 해주세요. 나한테 왔어?
아니 님들 유튜브에 그런 거 안 뜨냐고요.
이럴 거면 헤어져.
유튜브에 고양이 연애 쇼츠 안 뜨냐고요. <laughs> 아 숨막혀 숨막혀. 아니 근데 고양이랑 노는 것도 질투를 하는 거야 꼬망아? 나 고양이 진짜 좋아하는 거 알잖아. 꼬망이는 가짜로 좋아하는 거야. 아니 꼬망이도 진짜 좋아하지. 뭘 마크 켜해요. 아니 근데 여러분 그 마크 동물 업데이트 된 거 봤어요?
방금도 돈에 씹혔어. 아, 꼬망이 멘헤라 올 것 같아. 막내야, 꼬망이 별로 안 좋아해. 내 돈에 재미없어. 아, 막내.
그래 사랑해. 아니 근데 방금 진짜 개웃겼다 방금. <laughs>
이런 것 때문에 헤어졌었는데 피티에스디 와요.
딴 여자를 만났어? 아 나 방송 안 해. 아니 뭘 하지 마요. 뭘 뭘 잘 가야.
현 여친이 막내라네요.
아.
이제 방송은 꼬망이들이 한다. 막내는 푹 쉬어라.
그래 여러분들이 스트리머 해. 내가 꼬망이 할게. 내가 채팅 칠게. 내가 채팅 칠게. 님들 저랑 채팅 외쳐요. 너가 재밌으니까. 아 됐다. 내려놔. <laughs> 죽어. 아니 아니 님들 진짜 이러잖아.